오늘은 휠 클리닝 한번 해볼 건데 휠 분진이 많이 껴서 클리닝을 하기가 상당히 좀 곤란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휠 클리닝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정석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할게요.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철분 제거제, 얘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철분 제거제가 반응을 하면서 점점 반응을 하고 있죠. 보라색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세정제를 쫙쫙 뿌려주고요. 세정제하고 반응하는 모습은 이렇게 노란빛을 띠고 있어요. 그리고 휠 클리닝 전용 브러쉬, 여기도 쫙쫙 흥건하게 약재 묻혀주고 구석구석 사이사이 오염들을 녹여줍니다. 알칼리하고 반응할 수 있는 오염들은 알칼리로 녹여줍니다. 보면 알칼리하고 반응한 오염들은 이렇게 누렇게 흘러내리는 걸 볼 수 있어요. 고압수를 통해서 일 차로 헹굼을 한번 해볼게요. 깨끗하게 보일 수가 있긴 한데 저는 산성 제품을 한 번 더 씁니다. 산성 세정제도 쫙쫙.